안녕하세요, 봉봉입니다. 제일 회 봉봉과의 구독자 라이딩 추첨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총 스물다섯 분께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세 개 조로 구분을 해서 공정하게 사다리 타기를 진행을 할 겁니다. A조 여덟 명, B조 팔 명, 그리고 마지막 C조 아홉 명으로 해서 각 조별 한 명씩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추첨합니다. A조 여덟 명입니다. A조 일 번 나무쿠, 자, 이 번 선수 수옥북원, 삼 번입니다. 윤정석. 자, 사 번 선수 아주 찐팬이죠. 관리소. 오 번 선수는 자, 의사시네요. 슬기로운 의사의 철인 생활. 자, 글자가 다 안 들어갑니다. 슬기로운 의사로 하겠습니다. 육 번 로찌, 칠 번 선수는 제이케이 라이더. 자, 마지막 팔 번 주차왕 김빠꾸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덟 명, 어, A조 선수들 모였고요. 자, 당첨 번호는 제가 랜덤으로 해서 가운데 사 번의 당첨을 제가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일 번 나무쿠부터 팔 번 주차왕 김빠꾸까지 출발선에 이제 서 있습니다. 지금부터 대망의 A조 당첨자는 누구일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시작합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관리소님. <laughs> 와, 정말 이 찐팬이신데 이거는 진짜 이거 조작이 아닙니다. 와, 여러분, 이게 지금 뭐 생생하게 보셨다시피 와, 이거는 한치의 조작이 없습니다. 관리소님 축하드립니다. 오늘 당첨 놓치신 일곱 분의 도전자분들 아쉽지만은 다음 기회를 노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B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B조 참여 인원 여덟 명 똑같습니다. 일 번 홍이 김. 자, 요것도, 어, 자, 홍이로 하겠습니다. 입력이 다 안되네요. 홍이로.
이 번 선수 김상호 씨, 삼 번 최훈석, 오 번 김경성, 육 번 선수 김희석, 칠 번 김관중, 자, 마지막 팔 번 선수, 자, 우리 준양이, 자, 준양이 입장했습니다. 네, 자, 요번에는 일 번에 도착하시는 분이 당첨이 되도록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홍익힘, 이 번 김상호, 삼 번 최훈석, 사 번 자문남매, 오 번 김경성, 육 번 김희석, 칠 번 김관중, 팔 번 하늘춘향까지. 자, B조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조 시작합니다. 자, 과연 누가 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. 흥미진진합니다. 자, 일 번 선수 홍익힘 당첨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나머지 또 일곱 분. 자, 정말 안타깝지만은 아, 집으로 돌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삼 조 죽음의 조, 자, C조입니다. 자, C조는 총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된 죽음의 조. 자, 확률이 구 대 일인데요. 자, 마지막 C조 남은 한 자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서북풍, 이 번 성정영 씨, 삼 번 황디하, 오 번 그다음에 최민건, 칠 번 자, 영어조 웨스조, 팔 번 블랙맘바, 항상 일발을 노리고 계시는 블랙맘바님. 자, 마지막 구 번. 자, 마지막 구 번 한성진 씨까지 죽음의 C조 편성이 끝났습니다. 자, 여기 당첨 숫자에 따라서 또 향방이 갈라질 텐데 이번에는 자, 육 번에다가 제가 당첨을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C조 마지막 한 분의 당첨 결과만 남아있습니다. 자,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스타트! 자, 과연 마지막 주인공은 누가 될지. 자, 사 번 <laughs> 당첨자 구서지원님 축하드립니다. 예, 총 스물다섯 분의 지원자들 중에 총 세 분, 자, A조 관리소, B조 홍익힘, C조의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 구서지원님까지 해서 이렇게 세 분 당첨이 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번에 참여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회차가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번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